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정인운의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얻으며 교육을 통하여 지식사업을 하거나 발명특허나 신한특허를 취득하고 윗사람의 도움이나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타인의 덕으로 큰 성공을 하는 운입니다. 교수가 강의하고 종교인이 설교하며 연구원이 발표하고 상업용 선전 광고를 하고 중개인이 문서나 등기를 처리하고 음악가가 음악회를 열고 정치가가 웅변을 하는 운입니다. 실언이나 범법을 하지 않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육해살 운의 의무와 책임이 무거워지고 외가나 처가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일탈이나 형제자매로 힘들고 생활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자가 될 수 없으니 실속을 차려야 하고 소비가 많아지면서 빈곤해지고 성격도 변하게 되고 기고만장해지거나 시건방지고 서두르면 교통사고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급전을 쓰면 망할 수 있으며 희생하며 노력을 해도 실패가 잦으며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입니다. 부모 덕이 없으며 모친이 질병에 시달릴 수도 있습니다. 의식주 생활에 타격을 받고 처가에 무정한 운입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할 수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는 운입니다. 오만 불손한 태도로 윗사람을 능멸하려고 하나 모친의 노력으로 투옥을 면하고 직장 분쟁을 겪거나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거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흉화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육해살 운의 명상이나 정신수련으로 극복하고 육해살 띠를 이길 수 없으니 원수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